윤석열 대통령은 이 나라의 지배자가 아니라 이 나라의 주권자인 국민의 충직한 일꾼 모습일 뿐입니다. 그가 가진 권력으로 국민이 피땀 흘려 낸 세금으로 무장한 총칼 든 군인들을 동원해서 국민에게 총칼을 들이댄다는 이 현실이 믿어지십니까? 참는데도 한계가 있다 했습니다.
맞습니다.
이제 더 이상 참을 수도 용서할 수도 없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당장 업무를 중지시켜라! 체포해라!
국민의힘 국회의원 그리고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이 나라의 국민들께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정상적이고 합리적인 판단을 하기 어려운 상태로 보여집니다. 그가 아무리 무능하든 아무리 불량하든 상식을 가지고 있다면 위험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어제 밤부터 새벽 사이에 벌어진 일들을 보면 5,200만 국민들의 삶을 통째로 책임지고 이 나라의 운명을 책임진 사람의 그런 사람의 행동으로는 도저히 볼 수 없었습니다.